이 남성은 역사상 가장 유명한 비행기 추락사고의 생존자입니다. 천구백칠십이 년 시월 사건이 시작됐습니다. 열아홉 살의 로베르토 카네사는 우루과이 팀에서 활동하는 럭비 선수였습니다. 칠레 친선 경기를 위해 몬테비데오에서 산티아고로 다른 선수들과 비행할 예정이었습니다. 일부 선수들의 가족과 친구 몇 명이 함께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그런데 조짐이 좋지 않았습니다. 십삼 일의 금요일이었고 기상도 비행에 적합하지 않을 만큼 좋지 않았습니다. 착륙 시간이 다가오자 기장과 부기장은 일대 최악의 실수를 저지릅니다. 목적지와의 거리가 충분히 가깝다고 여겨 서서히 고도를 낮췄습니다. 그런데 구름이 걷히자 재앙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그들은 아직 안데스 산맥 위였고 비행기는 산 허리로 돌진했습니다. 로베르토와 승객들은 모두 패닉에 빠졌습니다. 최후만 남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잠시 후 엄청난 충격이 전해졌고 이 충돌로 비행기의 뒷부분이 날아갔습니다. 뒤를 돌아본 로베르토는 다섯 명이 사라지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나 이건 시작일 뿐이었습니다. 고도가 낮아지면서 두 산봉우리와 격돌하며 양 날개를 잃었습니다. 이때까지 로베르토는 앞좌석을 붙들고 버텼습니다. 모든 게 끝이라고 생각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꼬리와 날개가 없는 비행기가 속도를 줄이며 설산의 가장자리로 미끄러지기 시작했고 눈더미와 충돌하면서 마침내 멈춰섰습니다. 아수라장이었습니다. 마흔다섯 명의 승객 중 서른두 명이 살았습니다. 로베르토는 기적적으로 다치지 않았지만 곧 사람들의 고통스러운 비명이 들려왔습니다. 의대생이었던 로베르토는 다친 사람들에게 달려가 생사를 확인하기 시작했습니다. 생존자 중 누군가가 무전기를 이용해서 외부로 교신을 시도했지만 불행히도 교신장치는 망가져 있었습니다. 할 수 있는 일이라곤 구조대가 오기를 기다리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들은 몰랐지만 기장이 마지막 위치를 관제탑에 잘못 보고하며 수색 작업은 더욱 어려웠습니다. 추위는 가혹했습니다. 영하 십오 도를 밑도는 추위 속에서 생존자들은 살아남고자 기체를 분해하여 눈 바람을 막았습니다. 좌석의 충전용 솜으로 담요를 만들고 보온을 위해 짐들을 꺼내서 비행기의 구멍을 메꿨습니다. 배를 채워야 했기에 짐을 샅샅이 뒤져서 음식을 찾았는데 초코바 몇 개와 잼 몇 통, 그리고 와인 몇 병이 전부였습니다. 빈 병에 눈을 녹여서 식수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소형의 간이 라디오로 뉴스를 들었지만 외부와 교신할 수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 구조대가 오기를 기대하며 생존자들은 첫 번째 밤을 끔찍한 상태로 견뎌야 했습니다. 이 하룻밤 동안 네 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다음 날 새벽이 되었지만 구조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구조를 기다리며 살아남기 위해 버텨야 했습니다. 해발 삼천오백 미터의 추위에서는 숨쉬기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얼음으로 둘러싸인 황량한 곳에는 쉴 장소도 먹을 음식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하루하루 버티고 기다렸습니다. 일주일 뒤에는 음식이 떨어지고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굶주림은 고통스러웠습니다. 비행기 좌석과 신발의 가죽까지 먹었지만 큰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사고 십일 일 후 라디오에서는 끔찍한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구조를 위한 수색을 종료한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당국은 생존자가 남아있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더할 데 없이 암울한 상황이었습니다. 모두가 어떻게 살아남을지 고민했습니다. 극단적인 추위로 열량은 평소보다 더 빠르게 소모되었고 아사의 공포가 모두를 덮쳤습니다. 절박했던 이들은 어느 날 서로를 바라보며 유일하게 남은 방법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미 희생된 몸으로부터 열량을 얻는 것이었습니다. 극단적인 방법이지만 살아남으려면 그래야만 했습니다. 이후 인터뷰에서 로베르토는 고백했습니다. 지방과 단백질이 든 그것을 저희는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더 나빠질 수 없을 것 같았는데 불행한 사건이 또 터졌습니다. 열일곱 번째 밤이 되어 모두들 자고 있는 비행기 위로 눈사태가 덮친 것입니다. 이때 여덟 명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열아홉 명만이 살아남았지만 눈 속에 갇힌 상태가 되었습니다. 숨막히는 삼 일이 흐르고 눈이 녹은 후에야 빠져나올 수 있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기다리기만 할 수가 없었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나서야 했습니다. 로베르토와 난도 파라도 두 생존자가 자원했습니다. 성공할 확률은 희박했습니다. 산은 험했고 비행기에서 얻은 보온재와 먹을 것이 이제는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절망적이었지만 두 사람은 살아남고자 의지를 다졌고 남은 용기를 끌어모았습니다. 인적을 찾아 신락 같은 희망을 품고 길을 나섰습니다. 심신은 이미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장장 삼 일 동안 산을 기어오른 끝에 가장 가까운 산봉우리에 오르니 설산과 얼음만이 그들을 맞이했으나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전진밖에 없다는 것을 알았던 것입니다. 무려 십 일 동안 육십 킬로미터를 걸어간 끝에 인적이 있는 강가에 다다랐습니다.
지독한 시련 끝에 그들은 돌파구를 찾았습니다. 강의 맞은편에서 칠레의 농부 세르지오 카탈란이 두 사람을 발견한 것입니다. 물소리 때문에 대화가 어려워 난도는 연필로 메모한 종이를 돌에 감싼 뒤 강 건너 농부에게 던졌습니다. 농부가 받았습니다. 우리는 산에 추락한 비행기에서 왔어요. 저는 우루과이 사람이고 십 일째 걷고 있어요. 부상자 열네 명이 비행기에 있어요. 먹을 게 없어서 다들 허약해요. 구조대가 언제 우리를 찾을까요? 제발 이제 걷지도 못하겠어요. 여기는 어딘가요? 농부는 신호를 보내고 빵과 치즈를 던졌습니다. 그리고 말에 올라타 열 시간을 달려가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조난 칠십 일 만에 로베르토와 난도 두 사람은 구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산 중턱에는 아직 부상자 열네 명이 망가진 비행기에서 버티고 있었습니다. 악천후가 이어졌지만 조난자들을 찾기 위해 구조대와 난도가 산으로 들어갔습니다. 마침내 발견된 생존자들은 환희에 젖어 뛰어오르며 손을 흔들었습니다. 추위와 기아 속에서 두 달 넘게 버틴 이들은 마침내 가족을 다시 만날 수 있었습니다. 이 안데스의 기적은 사십팔 년 전의 일입니다. 로베르토는 현재 육십칠 세가 되었지만 여전히 당시의 기억을 생생하게 간직합니다. 그의 이야기는 책과 영화로도 만들어졌습니다. 사건의 현장에는 희생자들을 추모하는 기념비가 세워졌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살아남기 위해 당신은 어떻게 했을까요? 댓글로 남겨보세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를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시고 팔로우 버튼도 눌러주세요. 더욱 놀라운 이야기들이 당신을 기다립니다.